히스기야 왕이 세상을 떠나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불과 12살의 어린 나이에 남유다의 왕이 되었다. 백성들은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남긴 신앙의 유산을 기대했지만 므낫세의 선택은 전혀 달랐다. 그는 왕이 된 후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떠났다. 바알의 제단을 세우고 아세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상의 제단을 세우는 극악한 죄를 저질렀다. 므낫세의 죄악은 더욱 깊어져 자신들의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며 제물로 바치고 주술과 점술을 행하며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 그의 타락으로 인해 유다는 영적으로 어두운 시기를 맞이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들은 더욱 부패해졌고 예루살렘 곳곳에는 우상의 제단이 세워졌다. 선지자들이 므낫세에게 회개를 촉구했지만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며 죽였다. 므낫세의 죄악이 극에 달하자 하나님은 결국 앗수르 왕의 군대를 보내어 그를 심판하셨다. 군사들은 예루살렘을 공격했고 므낫세 왕은 갈고리에 꿰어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다. 차가운 감옥에서 모든 것을 잃은 채 절망에 빠진 그는 그제야 자신의 죄를 깨닫고 여호와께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며 용서를 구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셨다. 므낫세는 왕위를 회복한 후 자신이 저지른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우상의 제단을 헐어버리고 성전을 정결하게 했으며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도록 명령하며 늦었지만 신앙의 개혁을 시작했다. 므낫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의 능력을 보여준다. 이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다음과 같다. 첫째, 하나님을 떠나면 타락이 찾아온다는 것이다. 므낫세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우상을 따랐을 때 결국 나라를 혼란과 심판으로 몰아넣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을 멀리하면 죄의 길로 빠질 수 있다.
둘째, 회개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신다는 것이다. 므낫세가 깊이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의 기회를 주셨다. 우리의 죄가 아무리 크더라도 진심으로 돌이키면 하나님의 용서는 여전히 유효하다. 셋째, 늦은 회개라도 가치가 있다는 것이다. 므낫세는 늦게나마 하나님께 돌아왔고 남은 생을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했다. 과거가 어떠했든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사용하신다. 결국 므낫세의 삶은 타락과 회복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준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결국 심판을 부르지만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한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길은 항상 열려 있다.